이소벨과 헤어진 건 분명 이 근처였어.
그 이소벨이라는 소녀를 찾으면 나한테도 소개해줘. 어쨌든 간에 나는 에반의 파트너니까. 어? 링이 없어졌어!
진정해, 찬.
어?
링은 평소엔 안 보여.
어?
마음속에서 링을 생각하면 나타나는 거야.
어, 그래? 나와 에반이 파트너라는 증표. 어? 아, 나왔다!
그 링 내놓으시지.
<laughs> 어? 어?
흠.
어, 반다인!
어? 어?
도망쳐, 찬!
어? 어? 어?
안 되지! 놓치지 않을 거야.
어, 어, 에반, 혹시 얘네들이 나쁜 놈들이야?
이런... 그래, 맞아.
흠. 테이머를 발견했나, 에반?
테이머?
하지만 어차피 타나토스의 상대는 아니야.
할 수밖에 없는 건가? 찬, 잘 들어줘.
어?
이제부터 메카니멀 배틀이 시작되는 거야.
어? 메카니멀 배틀?
어떻게 하는 건지는 배틀을 하면서 알려줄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줘.
어, 어.
일단 Set up 메카드라고 외치면서 카드를 던져.
알았어.
Set up 메카드!
Set up 메카드! 나에게 힘을 줘, 에반!
맡겨줘!
파괴하라!
타나토스!
나에게 명령하지 마.
메카드를 향해 나를 슈팅해! 메카니멀 go fight!
메카니멀 go fight!
어? 배틀필드가 열렸어.
뭐라고?
분명 에반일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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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 여기가 어디야? 어?
배틀필드야.
어? 어? 으아! 너 에반 맞아?
방심하지 마. 앞을 봐, 찬!
어, 어, 어? 혹시 쟤랑 싸우는 거야?
상대는 링 메카니멀이야. 파워도 스피드도 나보다 뛰어나지. 하지만 싸울 수밖에 없어.
플라즈마!
찬! 미스릴 아머를!
미스릴 아머! 에반!
이렇게 강력하다니. 만약 제대로 맞았다면 단숨에 끝났을 거야.
어차피 링 메카니멀인 나랑은 게임이 안 돼. 어빌리티 따위 사용하지 않고 단번에.
한눈 팔지 마라. 온다!
어?
블리자드 소드!
좋아, 링이 하나 사라졌어.
감히 나를 베었겠다!
타나토스가 방심하고 있었다고는 하지만 일격에 링을 소멸시킬 정도의 데미지를 주다니. 역시 에반이야. 구식 메카니멀 치고는 꽤 하는데. 하지만 여기까지다! 파이널 어택!
처음부터 그렇게 했어야지.
타나토스! 링 버스터!
죄송합니다, 박사님.
에반! 에반!